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저희 채널을 찾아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최근 트로트 음악의 인기가 날로 높아지면서 실력뿐만 아니라 매력적인 외모와 개성을 갖춘 트로트 가수들에 대한 관심도 함께 커지고 있습니다. 특히 많은 남성 팬들은 무대 위에서 빛나는 여성 트로트 가수들에게 호감을 느끼고 그들의 매력에 빠지곤 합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남자들이 결혼하고 싶어하는 여자 트로트 가수 탑 이십을 선정해보았습니다. 과연 어떤 가수들이 순위에 올랐을까요? 여러분이 좋아하는 가수도 포함되어 있을지 기대하면서 지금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십사 위 김희영. 김혜영은 어린 시절부터 남다른 음악적 재능을 보였고 이를 꾸준히 발전시키며 가수의 꿈을 키워왔습니다. 학창시절에는 합창단 활동을 하며 자연스럽게 음악에 대한 열정을 키웠고 정식으로 음악을 배우면 실력을 다져나갔습니다. 대학에서는 음악을 전공하며 보다 전문적인 교육을 받았으며 이 과정에서 자신만의 개성을 더욱 확립하게 되었습니다. 김혜영은 처음부터 트로트 가수를 꿈꾼 것은 아니었습니다. 다양한 음악 장르에 관심을 두고 있었지만 트로트만의 독창적인 매력에 빠져 본격적으로 이 길을 걷기로 결심했습니다. 이후 여러 가요제에 참가하며 실력을 쌓았고 각종 무대에서 자신의 존재감을 확실히 드러냈습니다. 특히 전국 노래자랑과 다양한 경연 프로그램을 통해 실력을 인정받으며 점차 대중들의 관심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김혜영은 이천십구 년 트로트 오디션 프로그램인 미스트롯에 출연하며 대중적인 인지도를 얻었습니다. 강렬한 보이스와 무대 장악력으로 많은 주목을 받았으나 본선에서 아쉽게 탈락하며 도전의 마침표를 찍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이에 좌절하지 않고 이후에도 끊임없는 노력과 연습을 통해 실력을 더욱 발전시켜 나갔습니다. 이후 다른 음악 경연 프로그램에서도 좋은 성과를 거두며 트로트 가수로서의 입지를 다졌습니다. 김혜영이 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는 이유는 단순히 가창력 때문만이 아닙니다. 그녀는 무대 위에서뿐만 아니라 무대 밖에서도 밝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발산하며 겸손한 태도로 팬들과 소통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다양한 음악적 시도를 통해 트로트뿐만 아니라 여러 장르에서 도전하는 모습을 보여주며 끊임없이 성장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김혜영의 매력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앞으로 그녀가 더 큰 무대에서 활약할 수 있도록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십삼 위 나영. 나영은 전라남도 순천에서 태어나 음악과 가까운 환경에서 성장했습니다. 가족들의 응원 속에서 자연스럽게 노래에 관심을 가지게 되었으며 어릴 때부터 트로트 음악을 즐겨 들으며 가수의 꿈을 키워왔습니다. 학창시절부터 각종 음악 경연대회에 참가하며 남다른 실력을 보였고 이를 통해 점점 더 자신의 음악적 재능을 발전시켜 나갔습니다. 본격적으로 가수 활동을 시작한 나영은 트로트 무대에서 두각을 나타내며 주목받기 시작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첫 싱글 앨범을 발표하며 가요계에 데뷔했고 이후 다양한 무대에서 자신만의 개성 있는 음악을 선보이며 팬층을 넓혀나갔습니다. 특히 전국 노래자랑과 여러 가요제에서 수상하며 실력을 인정받았고 신인 가수로서 놀라운 성과를 이루어냈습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맑고 감미로우면서도 트로트 특유의 감성을 잘 표현하는 것이 강점으로 꼽힙니다. 나영이 대중들에게 널리 알려지게 된 계기는 바로 티비 조선 미스트롯 삼 출연이었습니다. 그녀는 이 경연 프로그램에서 탑 칠에 오르며 많은 주목을 받았으며 무대 위에서 보여준 감정 표현과 뛰어난 가창력으로 마스터들과 시청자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무대에서 보여준 자신감 넘치는 모습과 뛰어난 실력뿐만 아니라 경연 중에 보여준 성실한 태도와 끊임없는 노력 또한 많은 사람들의 감동을 불러일으켰습니다. 그녀의 도전 정신과 성장은 많은 팬들에게 희망과 감동을 주었고 차세대 트로트 스타로 불리게 되었습니다. 나영이 더욱 주목받는 이유 중 하나는 그녀가 어려움을 극복하며 꿈을 향해 달려왔다는 점입니다. 어린 시절부터 오른쪽 귀가 잘 들리지 않는 청각장애를 가지고 있었지만 이로 인해 좌절하기보다는 더욱 열심히 연습하고 노력하는 계기로 삼았습니다. 특히 무대에서 인이어 없이 노래를 부르는 것이 쉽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녀는 포기하지 않고 자신의 방식대로 음악을 표현하며 감동적인 무대를 만들어냈습니다. 이러한 노력과 열정은 많은 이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고 그녀를 더욱 특별한 가수로 만들어주었습니다. 십이 위 정다경. 정다경은 어릴 때부터 예술에 대한 관심이 많았고 특히 무용과 음악에 큰 흥미를 보였습니다. 초등학교 시절부터 춤과 노래를 즐기며 자연스럽게 무대에 대한 꿈을 키워왔습니다. 학창시절에는 무용을 전공하며 예술적인 감각을 더욱 갈고 닦았고 이후 한양대학교에서 심도 있는 예술교육을 받으며 자신의 역량을 키워나갔습니다. 무용을 전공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녀가 트로트 가수의 길을 선택한 이유는 트로트 음악이 주는 감동과 대중과의 소통이 주는 기쁨 때문이었습니다. 춤과 음악을 함께 즐길 수 있는 무대가 그녀에게 가장 큰 행복이었고 그 결과 트로트 가수로서의 도전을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정다경이 대중들에게 본격적으로 알려진 계기는 이천십구 년 방영된 티비 조선 미스트롯이었습니다. 그녀는 이 프로그램에서 특유의 감미로운 목소리와 세련된 무대 매너로 주목받으며 최종 사 위라는 뛰어난 성적을 거두었습니다. 무대 위에서 그녀는 우아하면서도 파워풀한 퍼포먼스를 선보이며 시청자들의 눈과 귀를 사로잡았습니다. 특히 감정을 섬세하게 표현하는 능력과 청아한 음색은 많은 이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미스트롯 출연 이후 그녀는 다양한 음악 활동과 방송 출연을 통해 꾸준히 성장하며 대중들에게 한층 더 가까이 다가갔습니다. 정다경은 단순히 트로트 가수로만 활동하는 것이 아니라 다방면에서 재능을 발휘하는 만능 엔터테이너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녀는 다양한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하며 밝고 친근한 성격을 보여주었고 음악뿐만 아니라 연기와 엠씨 활동 등에도 도전하며 다재다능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정다경이 많은 팬들에게 사랑받는 이유는 단순히 실력 때문만이 아닙니다. 그녀는 겸손하고 성실한 태도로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며 언제나 밝고 긍정적인 모습으로 팬들과 소통하고 있습니다. 또한 그녀는 무대에서만큼이나 팬들에게도 따뜻한 마음을 전하며 팬들과의 소통을 중요하게 여기는 가수로 알려져 있습니다. 에스엔에스를 통해 팬들에게 꾸준히 메시지를 전하고 다양한 이벤트를 통해 팬들과의 거리를 좁혀나가는 모습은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정다경의 매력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그녀의 앞으로의 활동을 함께 응원해주세요. 십일 위 금잔디. 금잔디는 어린 시절부터 음악에 대한 관심이 컸으며 자연스럽게 가수의 꿈을 키워왔습니다. 대학에서는 방송연예를 전공하며 음악과 연기에 대한 지식을 쌓았고 이후 본격적으로 트로트 가수로 활동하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했습니다. 그러나 데뷔 이후 긴 무명 시절을 겪으며 쉽지 않은 길을 걸어야 했습니다. 여러 번 좌절할 뻔한 순간도 있었지만 음악에 대한 열정 하나로 버티며 자신의 길을 묵묵히 걸어갔습니다. 그녀의 이런 노력은 결국 결실을 맺게 되었고 지금의 금잔디를 만들었습니다. 금잔디가 대중적으로 큰 사랑을 받게 된 계기는 이천십이 년 발표한 오라버니였습니다. 이 곡은 특유의 경쾌한 멜로디와 중독성 있는 가사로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았고 특히 트로트 팬층뿐만 아니라 젊은 세대에게도 큰 인기를 끌었습니다. 오라버니의 성공 이후 그녀는 다양한 방송과 무대에서 활발한 활동을 펼치며 점점 더 많은 팬을 확보해 나갔습니다. 그녀의 노래는 단순히 흥겨운 멜로디를 넘어 듣는 이들에게 따뜻한 감성과 위로를 전하는 힘을 가지고 있어 더욱 큰 사랑을 받았습니다. 금잔디는 뛰어난 가창력과 무대 매너뿐만 아니라 따뜻한 인간미와 겸손한 태도로 많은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오랜 무명 생활을 거치며 힘든 시절을 경험했던 만큼 그녀는 항상 팬들에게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으며 이를 행동으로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팬들과의 소통을 중요하게 생각하며 직접 에스엔에스를 통해 팬들에게 소식을 전하거나 방송에서 팬들에게 진심 어린 감사를 표현하는 모습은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줍니다. 또한 그녀는 동료 가수들과도 좋은 관계를 유지하며 트로트 업계에서 서로를 응원하는 모습으로도 유명합니다. 그녀의 따뜻한 성품과 긍정적인 에너지는 많은 사람들에게 귀감이 되고 있습니다. 금잔디는 가수로서의 활동뿐만 아니라 다양한 방송 프로그램에도 출연하며 다방면에서 활약하고 있습니다.
미스터리 음악쇼 복면가왕과 같은 음악 예능뿐만 아니라 사랑의 콜센터, 트로트의 민족 등 여러 프로그램에서 그녀의 매력을 발산하며 많은 사랑을 받았습니다. 십 위 홍진영. 트로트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가수 중 한 명이 바로 홍진영입니다. 그녀는 트로트를 현대적으로 재해석하며 젊은 세대에게도 큰 인기를 얻었고 특유의 밝은 에너지와 중독성 강한 음악으로 대중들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예능과 광고, 다양한 콘텐츠에서 활약하며 트로트의 대중화를 이끈 대표적인 가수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홍진영은 처음부터 트로트 가수가 될 계획이 아니었습니다. 원래 걸그룹 스완, 스완 위 멤버로 활동하며 가요계에 데뷔할 예정이었지만 그룹 활동이 무산되면서 새로운 길을 모색하게 되었습니다. 이후 트로트 음악의 매력을 접하게 되었고 이를 계기로 트로트 가수로 전향하면서 지금의 트로트 여왕이 탄생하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과정에서 홍진영은 좌절하지 않고 끊임없이 도전하는 모습을 보였고 결국 이천구 년 사랑의 배터리라는 곡으로 데뷔하며 단숨에 대중적인 인기를 얻었습니다. 홍진영은 단순한 연예인이 아니라 학문적으로도 성취를 이루며 조선대학교에서 무역학을 전공하고 석박사 학위를 취득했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 년 박사 논문 표절 논란이 불거지며 한동안 활동을 중단하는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이 사건으로 인해 그녀는 자숙 기간을 가지며 음악 활동을 멈추었지만 이후 다시 복귀하여 꾸준히 음악을 발표하며 팬들과 소통하고 있습니다. 현재 홍진영은 다양한 음악 활동을 재개하며 다시 한번 트로트 가수로서의 입지를 다지고 있습니다. 새로운 곡을 발표하며 변함없는 인기를 보여주고 있으며 앞으로도 더 많은 무대에서 그녀의 음악을 들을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트로트를 더욱 대중적으로 만들고 새로운 스타일을 개척한 홍진영이 앞으로 어떤 음악과 모습을 보여줄지 많은 팬들이 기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홍진영이 어떤 노래를 가장 좋아하시나요? 그녀의 앞으로의 활동을 응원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구 위 송가인. 트로트 업계에서 뛰어난 가창력과 깊은 감성을 가진 가수로 손꼽히는 인물이 바로 송가인입니다. 그녀는 국악을 기반으로 한 독창적인 창법과 깊이 있는 감성 표현으로 트로트 팬들뿐만 아니라 다양한 연령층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 특히 이천십구 년 미스트롯 시즌 일에서 진, 진을 차지하며 단숨에 스타로 떠올랐으며 지금까지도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트로트 가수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 티비 조선에서 방영된 트로트 오디션 프로그램 미스트롯은 대한민국의 트로트 열풍을 불러온 프로그램이었습니다. 송가인은 이 프로그램에서 압도적인 가창력과 독보적인 감성 표현으로 심사위원들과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았고 결국 최종 우승, 진을 차지하며 대한민국 대표 트로트 가수로 자리매김했습니다.
그녀의 노래에는 단순한 가창력뿐만 아니라 판소리를 기반으로 한 전통적인 소리와 현대적인 감성이 조화를 이루는 매력이 있었습니다. 특히 그녀가 부른 한많은 대동강, 용두산 엘레지 등은 오랫동안 기억에 남을 명곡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예능과 방송 활동을 통한 인기 확장. 송가인은 트로트 가수로서의 활동뿐만 아니라 다양한 예능 프로그램에도 출연하며 친근한 매력을 발산했습니다. 아는 형님, 라디오스타 등 다양한 예능 출연, 뽕 따러 가세 단독 프로그램 진행, 팬들과 직접 소통하며 노래를 선물하는 감동적인 포맷, 풍류대장 등 국악과 관련된 방송에서도 활약. 그녀는 방송을 통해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 한국 전통음악을 알리는 문화전도사 역할을 해내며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또한 그녀의 음악 속에는 한국적인 정서와 깊은 감성이 담겨 있어 중장년층뿐만 아니라 젊은 팬들에게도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국악과 트로트를 접목시킨 그녀만의 독창적인 스타일은 시간이 지나도 변함없이 팬들에게 감동을 선사할 것입니다. 팔 위 홍자. 홍자는 어릴 때부터 음악을 좋아했지만 가수로서의 길이 결코 쉽지만은 않았습니다. 처음에는 대중가요 가수를 꿈꾸며 오디션을 보러 다녔지만 기대만큼 좋은 결과를 얻지 못했고 무명 시절이 길어졌습니다. 그러나 그녀는 포기하지 않았고 자신의 목소리와 감성을 살릴 수 있는 트로트 장르에 도전하면서 전환점을 맞이했습니다. 트로트 특유의 감성과 서정적인 멜로디가 그녀의 음색과 완벽하게 어우러지면서 비로소 그녀만의 음악 스타일을 찾을 수 있었습니다. 홍자가 대중적으로 주목받게 된 계기는 이천십구 년 방송된 티비 조선 미스트롯입니다. 그녀는 경연 내내 깊이 있는 감성과 절절한 가창력으로 시청자들의 눈물샘을 자극하며 큰 인기를 얻었습니다. 특히 준결승 무대에서 부른 비나리는 감미로운 목소리와 애절한 감정 표현이 돋보이는 무대로 많은 사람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이 곡은 방송 이후 많은 팬들에게 꾸준히 사랑받으며 홍자를 대표하는 곡 중 하나로 자리 잡았습니다. 최종적으로 미스트롯에서 삼 위를 차지하며 인기를 얻었고 이를 계기로 본격적인 트로트 가수로서의 활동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홍자가 많은 팬들에게 사랑받는 이유는 단순히 가창력 때문만이 아닙니다. 깊이 있는 감성 표현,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듣는 이의 감정을 움직이는 섬세한 창법, 겸손하고 진솔한 태도, 무명 시절의 어려움을 기억하며 팬들에게 항상 감사하는 모습, 다양한 음악적 시도, 트로트뿐만 아니라 발라드, 가요 등 여러 장르에 도전하며 음악적 스펙트럼 확장. 이러한 요소들이 모여 홍자는 팬들과 함께 성장하는 가수라는 이미지를 구축하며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현재 홍자는 트로트 가수로서 자리 잡았을 뿐만 아니라 자신만의 음악적 색깔을 더욱 확고히 해나가고 있습니다.
단순히 인기를 유지하는 것이 아니라 진정성 있는 음악을 통해 팬들에게 감동을 주는 가수가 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칠 위 박혜신. 박혜신은 어린 시절부터 음악과 가까운 환경에서 자라며 자연스럽게 노래에 대한 꿈을 키웠습니다. 특히 가족의 영향을 많이 받아 다양한 장르의 음악을 접하며 감각을 키웠고 이 과정에서 트로트의 매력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그녀는 학창시절부터 음악적 재능을 인정받았으며 이후 대학에서 작곡을 전공하면서 보다 체계적인 음악 교육을 받았습니다. 이러한 배경 덕분에 그녀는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노래를 이해하고 표현하는 능력이 뛰어난 아티스트로 성장할 수 있었습니다. 박혜신은 이천육 년 전국노래자랑에서 최우수상을 수상하며 본격적으로 대중들에게 이름을 알리기 시작했습니다. 이후 그녀는 다양한 가요제와 무대 경험을 쌓으며 실력을 더욱 탄탄하게 다져나갔습니다. 정식 데뷔 후 그녀는 딱 한 번이라는 곡으로 많은 주목을 받으며 트로트 가수로서의 입지를 다지게 됩니다. 이 곡은 그녀의 강렬한 보컬과 애절한 감정 표현이 돋보이는 곡으로 팬들 사이에서 큰 사랑을 받았습니다. 이후에도 그녀는 꾸준히 신곡을 발표하며 트로트 업계에서 독보적인 존재감을 드러냈습니다. 박혜신은 다양한 음악 프로그램과 예능에 출연하며 대중과의 접점을 넓혀나가고 있습니다. 특히 라이브 무대에서 더욱 빛나는 가창력으로 많은 시청자들에게 감동을 선사하고 있으며 콘서트와 공연 활동을 통해 팬들과의 만남도 지속하고 있습니다. 그녀는 트로트뿐만 아니라 다양한 음악 장르에도 도전하며 보다 폭넓은 음악적 스펙트럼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노력과 열정 덕분에 그녀는 시간이 지나도 변함없는 인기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트로트 업계를 더욱 풍성하게 만들어가고 있는 박혜신. 앞으로 그녀가 보여줄 더 많은 멋진 무대를 기대하며 함께 응원해주세요. 육 위 정슬. 정슬은 어릴 때부터 음악을 좋아하며 자연스럽게 노래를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학창시절부터 가수를 꿈꾸며 수많은 오디션에 도전했고 여러 번의 실패에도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실력을 키워나갔습니다. 그녀는 서울공연예술고등학교 실용음악과를 졸업한 후 동아방송예술대학교에서 음악을 전공하며 본격적으로 가수로서의 준비를 했습니다. 이러한 체계적인 음악 교육과 끊임없는 연습을 통해 그녀는 누구보다 탄탄한 실력을 갖추게 되었습니다. 정슬이 대중들에게 널리 알려진 계기는 바로 티비 조선 미스트롯 삼 출연이었습니다. 그녀는 이 프로그램에서 섬세한 감정 표현과 뛰어난 가창력으로 많은 주목을 받았으며 탑 칠에 오르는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특히 준결승 무대에서 불렀던 노래는 심사위원들에게 극찬을 받았으며 시청자들에게도 깊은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그녀의 강점은 단순한 가창력이 아니라 노래에 감정을 실어 듣는 사람들의 마음을 울리는 표현력입니다. 이러한 감성적인 보컬은 많은 팬들에게 사랑받으며 그녀를 차세대 트로트 스타로 자리매김하게 만들었습니다. 팬들에게 사랑받는 이유. 정슬이 팬들에게 사랑받는 이유는 그녀의 실력뿐만이 아닙니다.
맑고 감성적인 음색, 듣는 이들의 마음을 울리는 깨끗하고 감미로운 보컬, 진정성 있는 무대 매너, 한 곡 한 곡을 정성스럽게 부르며 감동을 선사하는 무대 장악력, 끊임없는 노력과 성장, 부족한 점을 보완하며 꾸준히 실력을 쌓아나가는 성실함, 밝고 긍정적인 성격, 언제나 겸손한 태도로 팬들과 소통하며 사랑받는 모습. 이러한 매력 덕분에 정슬은 빠르게 팬층을 넓혀가고 있으며 앞으로가 더욱 기대되는 가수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오 위 배아현. 배아현은 어린 시절부터 음악에 대한 남다른 재능을 보였으며 주변 사람들로부터 가수로서의 가능성을 인정받았습니다. 학창시절부터 크고 작은 음악대회에 참가하며 실력을 쌓아왔고 점점 자신의 음악적 색깔을 확립해 나갔습니다. 그녀는 고등학교를 졸업한 후 본격적으로 가수의 꿈을 이루기 위해 다양한 도전을 시작했습니다. 특히 전국 노래자랑과 같은 음악 경연 무대에서 실력을 인정받으며 차근차근 경험을 쌓았고 이후 트로트 가수로 정식 데뷔하게 되었습니다. 배아현이 대중들에게 널리 알려진 계기는 바로 미스트롯 삼 출연이었습니다. 그녀는 이 프로그램에서 탁월한 가창력과 감미로운 음색으로 시청자들과 심사위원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으며 최종 이 위라는 뛰어난 성적을 거두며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특히 결승 무대에서 보여준 그녀의 노래는 단순한 가창력이 아니라 감정을 실어 노래를 완벽하게 소화하는 표현력이 돋보였습니다. 이는 그녀가 단순한 신인이 아니라 앞으로 트로트 업계를 이끌어갈 차세대 스타임을 증명하는 순간이었습니다. 배아현은 이제 막 본격적인 가수 활동을 시작했지만 그녀의 가능성은 무궁무진합니다. 앞으로 더욱 다양한 무대와 음악을 통해 그녀만의 개성을 확고히 해나갈 것이며 트로트 가수로서의 입지를 더욱 넓혀갈 것입니다. 그녀가 앞으로 선보일 새로운 노래와 무대가 기대되며 팬들과 함께 성장해 나가는 모습을 계속 응원해주세요. 배아현이 그려갈 밝은 미래를 함께 지켜봐주세요. 여러분은 배아현의 어떤 노래를 가장 좋아하시나요? 그녀의 앞으로의 활동을 응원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사 위 김소연. 김소연은 어린 시절부터 노래하는 것을 좋아했으며 자연스럽게 가수의 꿈을 키워왔습니다. 특히 그녀의 맑고 청아한 목소리는 주변에서도 주목받았고 이러한 재능을 살려 다양한 음악 경연대회에 출전하며 실력을 쌓아나갔습니다. 그녀는 학창시절부터 음악 활동을 활발히 하며 가수로서의 기본기를 탄탄히 다졌고 결국 트로트 가수로 데뷔하며 본격적인 활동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김소연이 대중들에게 본격적으로 이름을 알리게 된 계기는 바로 트로트의 민족과 미스트롯 삼 출연이었습니다. 이 프로그램에서 그녀는 탄탄한 가창력과 감성적인 표현력으로 심사위원들과 시청자들의 눈길을 사로잡았으며 준우승을 차지하는 놀라운 성과를 이루었습니다. 그녀의 강점은 단순한 가창력이 아니라 트로트 특유의 감성을 자연스럽게 표현하는 능력입니다. 또한 전통적인 트로트 창법에 젊은 감각을 더해 새로운 스타일을 만들어 나가는 점이 팬들에게 신선하게 다가왔습니다.
팬들에게 사랑받는 이유. 김소연이 많은 팬들에게 사랑받는 이유는 단순히 실력 때문만이 아닙니다. 맑고 청아한 음색, 듣기 편안하면서도 깊은 감성을 전달하는 목소리, 무대에서의 자신감과 집중력, 신인답지 않은 프로페셔널한 무대 매너, 끊임없는 노력과 성장, 항상 발전하려는 자세로 새로운 도전을 시도, 밝고 긍정적인 에너지, 무대 위뿐만 아니라 일상에서도 친근하고 유쾌한 매력. 이러한 점들이 그녀를 더욱 매력적인 가수로 만들어주고 있으며 앞으로의 행보가 더욱 기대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앞으로 그녀가 어떤 새로운 노래와 무대를 보여줄지 많은 팬들이 기대하고 있으며 그녀의 음악적 도전이 계속될 것입니다. 김소연의 밝은 미래를 함께 응원해주세요. 삼 위 강혜연. 강혜연이 본격적으로 트로트 가수로서 인정받기 시작한 계기는 바로 이천이십일 년 티비 조선 미스트롯 이 출연이었습니다. 그녀는 이 프로그램에서 현역부 참가자로 등장해 탄탄한 가창력과 무대 장악력을 선보이며 심사위원들과 시청자들에게 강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특히 내가 바보야 무대에서 올하트를 받으며 실력을 인정받았고 최종 팔 위라는 뛰어난 성적을 거두며 대중들에게 확실한 존재감을 각인시켰습니다. 그녀의 장점은 기존 트로트 가수들과는 다른 아이돌 출신다운 세련된 무대 매너와 퍼포먼스였습니다. 뛰어난 댄스 실력과 시원한 가창력이 결합되면서 그녀만의 독창적인 트로트 스타일을 완성해 나갔습니다. 팬들에게 사랑받는 이유. 강혜연이 많은 팬들에게 사랑받는 이유는 그녀의 음악적 실력뿐만 아니라 그녀가 가진 독특한 개성과 따뜻한 성격 때문입니다. 아이돌 출신다운 무대 퍼포먼스, 세련된 무대 연출과 자신감 넘치는 퍼포먼스, 다양한 음악적 시도, 트로트뿐만 아니라 다양한 장르와의 결합을 시도하며 음악적 스펙트럼을 넓힘, 성실한 노력과 도전 정신, 아이돌에서 트로트 가수로 전향한 후에도 끊임없이 성장하는 모습, 밝고 긍정적인 에너지, 팬들과의 소통을 중요하게 여기며 친근한 모습으로 사랑받음. 그녀는 트로트뿐만 아니라 다양한 장르의 음악을 접목하며 기존의 트로트와는 차별화된 스타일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앞으로 그녀가 보여줄 새로운 음악과 무대가 기다려지며 그녀의 음악적 여정이 더욱 빛날 수 있도록 많은 응원을 보내주세요. 이 위 은가은. 은가은이 본격적으로 대중들에게 알려진 계기는 이천이십일 년 티비 조선 미스트롯 이 출연이었습니다. 그녀는 이 프로그램에서 탄탄한 가창력과 강렬한 무대 장악력으로 시청자들의 눈길을 사로잡았으며 특히 고음과 감성적인 표현이 돋보이는 무대를 선보이며 최종 칠 위라는 훌륭한 성적을 거두었습니다. 은가은의 장점은 트로트 음악을 현대적인 감각으로 해석하는 능력입니다. 그녀는 기존의 전통적인 트로트 창법뿐만 아니라 다양한 음악적 요소를 가미해 자신만의 독특한 트로트 스타일을 구축하며 신선한 매력을 발산하고 있습니다.
팬들에게 사랑받는 이유. 은가은이 많은 팬들에게 사랑받는 이유는 그녀의 뛰어난 가창력뿐만 아니라 밝고 긍정적인 에너지와 끊임없는 도전 정신 때문입니다. 폭발적인 가창력, 감미로운 저음부터 시원한 고음까지 완벽하게 소화하는 실력, 다양한 장르 소화 능력, 트로트뿐만 아니라 발라드, 록, 댄스까지 자유롭게 넘나드는 음악적 감각, 무대 위의 강렬한 존재감, 뛰어난 퍼포먼스와 표정 연기로 무대를 장악하는 능력, 솔직하고 털털한 성격, 팬들과 가깝게 소통하며 인간적인 매력을 보여주는 친근한 모습. 특히 그녀의 고음과 감성적인 창법은 다른 트로트 가수들과 차별화되는 은가은만의 강점으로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고 있습니다. 앞으로 그녀가 선보일 새로운 음악과 무대가 기대되며 그녀의 음악적 행보가 더욱 빛날 수 있도록 많은 응원을 보내주세요. 은가은의 멋진 미래를 함께 응원합시다. 일 위 홍지윤. 홍지윤이 본격적으로 대중들의 주목을 받은 계기는 바로 이천이십일 년 티비 조선 미스트롯이었습니다. 그녀는 이 프로그램에서 국악 창법을 접목한 트로트 스타일로 신선한 무대를 선보였으며 단숨에 시청자들의 눈과 귀를 사로잡았습니다. 특히 그녀가 부른 배 띄워라와 엄마 아리랑 무대는 레전드로 꼽히며 큰 화제를 모았습니다. 최종적으로 미스트롯 이에서 준우승 이 위를 차지하며 화려하게 스타덤에 올랐으며 그 이후 활발한 음악 활동을 펼치며 트로트의 새로운 아이콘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홍지윤이 사랑받는 이유. 홍지윤이 많은 팬들에게 사랑받는 이유는 단순히 뛰어난 실력 때문만이 아닙니다. 그녀의 다재다능한 매력과 인간적인 모습 또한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독특한 음색과 국악적 창법, 국악과 트로트를 결합한 창법으로 차별화된 스타일 완성. 세련된 비주얼과 무대 매너, 우아하면서도 강렬한 무대 퍼포먼스로 시청자들의 눈을 사로잡음. 꾸준한 성장과 노력, 항상 더 나은 무대를 만들기 위해 노력하는 성실한 자세. 밝고 긍정적인 성격, 팬들과의 소통을 중요하게 여기며 인간적인 매력 발산. 그녀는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니라 전통과 현대적인 감각을 조화롭게 녹여낸 새로운 스타일의 아티스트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홍지윤은 이미 트로트 업계에서 확고한 입지를 다졌지만 그녀의 음악적 도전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앞으로도 더욱 다양한 음악과 무대를 통해 그녀만의 색깔을 발전시켜 나갈 것이며 트로트의 새로운 흐름을 만들어갈 것으로 기대됩니다. 앞으로 그녀가 어떤 음악을 선보일지 많은 팬들이 기대하고 있으며 그녀의 음악적 행보가 더욱 빛날 수 있도록 많은 응원을 보내주세요. 홍지윤의 멋진 미래를 함께 지켜봐주세요. 여러분은 이 리스트에 포함된 가수 중에서 누구를 가장 좋아하시나요? 혹시 여러분이 응원하는 가수가 있다면 아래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생각을 듣고 싶습니다. 앞으로도 더욱 흥미롭고 다양한 주제로 여러분과 함께할 예정이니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꼭 눌러주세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재미있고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감사합니다.